보험을 쉽게 전달하고 진심을 다해서 정보를 드리는 정닥터가 시청자 여러분들에게 인사를 드리겠습니다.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. 자, 오늘 정닥터가 여러분들에게 준비한 영상 내용은요, 모든 대한민국 국민들은 좀 알고 계셔야 되는 그런 겁니다. 왜냐하면은 여러분들이 가입하신 보험에서 보장을 못 받을 수 있어요. 무엇 때문에? 그거를 좀 알려드릴 거예요. 그 다음에 아주 많은 분들이 요즘에는 여러분 평생 직업은 없다고 얘기하잖아요. 그래서 굉장히 오늘 말씀드리는 사망, 좀 무거운 주제지만 이게 여러분들의 가정경제에 큰 영향을 끼치기 때문에, 자, 사망의 종류는 어떤 게 어떤 게 어떤 게 있다. 그리고 사망의 종류에 맞게끔 직업에 영향을 받는다. 그래서 보험료를 어떻게 설계하는 게 가장 효율성이 있고 보장에 문제가 없다. 요거를 좀 쉽게 전달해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구독, 좋아요, 알람 설정 해주시고 좀 시청해 보도록 할게요, 여러분. 자, 보면은 이렇게 사망의 원인이 있어요. 질병으로 사망했어요. 보험금 주세요. 사고로 사망했어요. 보험금 주세요. 뭐 코로나로 사망했어요. 오토바이 운전하다가 사망했어요. 별의별 사연들이 다 있는데 중요한 거는 이거는 여러분들이 가입하신 회사와 설계의 내용 고지를 하겠죠. 저 사무직이에요. 저 학생이에요. 저 뭐 영업직이에요. 뭐 이런 거에 따라 보험금 영향이 있습니다. 자, 끝까지 한번 여러분 재밌게 시청해 주세요. 자, 먼저 이거를 이해하시려고 그러면은 이 그림을 좀 이해하셔야 돼요. 보험회사는 보험을 판매하는 쪽이고 여러분들은 보험을 가입하는 쪽인데 각각의 사망의 여러분 원인은 다를 수 있어요. 먼저 사고로 사망하셨다. 저는 너무 마음 아파요. 너무 마음 아파요. 막 음주운전 해가지고 여러분 어? 사고로 사망하신 분 본 적도 있고요. 자, 재해로 사망했다. 뭐 여러 가지 있잖아. 막 배가 침몰한다든가 여러분 뭐 여러 가지 예측 못하는 떨어져가지고 뭐 어? 추락했다든가 뭐 예를 들어서 교통재해 사망 이런 거 있죠. 자, 이런 거는 대부분 대부분 기본 담보로 보통 들어가요. 손해보험에서 상해사망 이런 식으로 막 일억, 이억 이렇게 들어갑니다. 자, 직업의 영향을 받는 거고요. 자, 질병사망 이런 것들은 보통 연계로 들어가요. 연계. 보험회사가 이거를 끼어 파는 겁니다. 질병사망 이십 년, 질병사망 육십 세. 물론 뭐 좋은 선택으로 알고 가입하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대부분 여러분들이 만약에 사망의 원인이 중요하다. 자, 예를 들어서 자, 일반 사망이라는 거는 다 포함하는 거예요. 재해로 사망하든 상해로 사망하든 코로나로 사망하든 암으로 사망하든 심근경색으로 사망하든 내가 심지어는 고의로 고의로 자살을 하든. 자, 일반 사망이라는 거는 다 포함하는 겁니다. 그러면 그러면 자, 일반 사망은 직업도 따지지 않아요.
직업도 따지지 않아요. 어? 학생이셨어요? 자, 일억 원. 어? 오토바이 운전하세요? 일억 원. 따지지 않아요. 자, 일반 사망으로 가입할 때 가장 보장의 범위가 넓다. 보험료도 차별을 두지 않는다. 그런데 손해보험으로 여러분들이 만약에 이런 식으로 설계를 하게 되면 차이를 둡니다. 당신은 사무직이니까 싸게, 당신은 생산직이니까 비싸게. 자, 이 중요한 내용을 말씀드렸어요. 설계를 보면서 그러면 체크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설계를 보면서. 자, 이거는 일반 가입자분들이에요. 아마 일반 가입자분들이 계약 후 통지 의무 요거를 알고 계시는 일반 계약자들은 거의 없을 겁니다. 자, 내가 보험을 가입할 때는 사무직. 그런데 내가 어쩌어쩌 어쩌어쩌 하다 보니까 갑자기 가끔 배달 아르바이트를 해요. 그러면 이 상해사망, 오토바이 운전한다는 얘기죠. 자, 상해사망 일억 원. 이거 보장 못 받습니다. 왜? 그냥 면책이에요.
음?
그냥 보장하지 아니하는 거예요. 오토바이 이륜차 사고 들어가거든요. 자, 이런 식으로 상해사망 또 들어갑니다. 자, 문제는 뭐냐면 이거는 직업의 차이를 둔다는 거예요. 못 믿으시겠다고요?
어?
자, 보겠습니다. 오토바이 라이, 라이더용 보겠습니다. 자, 보겠습니다. 이륜 자동차 운전 중 교통상해 사망 오천만 원 보장해 주죠. 이게 여러분 한도도 최고예요. 자, 만 사천 원씩 합니다. 이거는 직업에 영향을 주고 한도도 작게 넣어주고 보험료도 굉장히 비싸게 받은 거예요. 만약에 여러분들이 아까 위에 보여드린 것처럼 일반 종합보험을 넣어놨는데 직업 변경의 통지 의무를 안 했다. 만약에 교통사고로 오토바이 운전 중에 배달하다가 사망했다. 보장 못 받습니다. 자, A보험사 하실래요? B보험사 하실래요? C보험사 하실래요? 비교를 좀 해봤는데 무조건 A보험사다. 얘네들은 너무 비싸다. 왜? 보험사가 위험률 반영이 다 다른 거기 때문에 최저보험료도 다르고 보험료 달라요. 자, 이게 A보험사가 제일 싼데요. 자, 이거는 아까 말씀드렸죠. 교통사고, 뭐 상해사고, 재해사고 이거 다 포함하는 겁니다. 자살, 질병 다 포함하는 겁니다. 어떤 이유로 사망하시든 일억이에요. 남자 기준이에요. 직업이 바뀌었어요. 이런 거 여러분 상관없습니다. 자, 만 천 원. 나이가 한 살 한 살 증가하면은 이건 일반 사망이기 때문에 천 원씩 올라가요. 그래서 사십 세 기준으로 보니까 보험료가 한 이만 천 원 정도 합니다. 삼십 세 기준으로 보니까 한 만 천 원 정도예요. 아무래도 젊은 층의 분들이 오토바이 배달을 많이 해요. 왜?
음?
가족들에게 쉬해요. 이거 하는 거 막 말 안 하고 해. 왜? 걱정하니까. 가족들이 걱정하니까 저 지금 되게 장사가 안 돼요. 가끔씩 오토바이 합니다. 뭐 저 회사 너무 힘들어요. 이렇게 말 안 해. 이거 여러분 되게 중요한 겁니다. 여러분들의 소중한 남편, 가족들, 동생 뭐 있겠죠? 자, 가장. 자, 이거 여러분 꼭 아셔야 되는 겁니다. 가입하고 계신 보험의 직업이 어떻게 통지가 돼 있느냐.
모든 사망 일억 원을 이렇게 가성비 좋은 금액으로 준비하고 있느냐. 자세한 내용은요, 전화번호 올려놨습니다. 연락 주시고 제가 속 시원하게 보장 분석, 그 다음에 보험료 따져봐 드리고, 뭐 적정한 위험 대비 따져봐 드리고, 예, 정직과 진실로 여러분들 가정경제에 문제가 없게끔, 보험 때문에 피해를 안 보게끔 제가 열심히 여러분 정보를 드리겠습니다. 자, 정닥터 오늘 내용 영상 유익하셨다면 좋아요, 알람 설정, 구독 다시 한번 부탁드리고요. 더 좋은 유익한 영상으로 여러분들 인사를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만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. 시청 고맙습니다. 감사합니다.
본 광고는 광고 심의 기준을 준수하였으며 유효기간은 심의일로부터 일 년입니다.